아이스크림 사세요. 여기 아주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있어요. 아이스크림 사세요. 초콜릿 맛, 딸기 맛, 바닐라 맛 아이스크림이 있어요. 새콤달콤한 사탕도 있어요. 오렌지 주스도 있고 팝콘도 있어요.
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랄라 룰루랄라 룰루랄라.
우와, 아이스크림 가게다. 사장님, 저 초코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
얼마예요? 오백 원입니다. 초코 아이스크림이 가장 인기가 좋아요.
여기 천 원이요.
그럼 오백 원 거슬러 드릴게요. 잠시만요. 일, 이, 삼, 사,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숫자 오는 다섯. 역시 달달구리 초코 아이스크림은 너무 맛있어. 사탕도 먹어볼까? 음, 어떤 사탕을 먹을까? 이거? 저거? 요거? 예쁜 하트 사탕이다. 분홍색 하트 사탕 하나 주세요.
사탕 얼마예요?
삼백 원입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숫자 삼은 셋. 맛있어요. 이거 먹고 꼭 양치질 해야지. 우와, 아이스크림이다. 마침 시원한 게 먹고 싶었는데 잘 됐네. 하하하. 여기 메론바 하나 주세요. 얼마예요? 팔백 원입니다.
자, 여기 천 원이요. 네, 여기 이백 원 거슬러 드릴게요.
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그럼 전 바빠서 이만 가볼게요. 부.
당근, 당근, 감자, 감자, 브로콜리, 옥수수, 오이,
퐁당.
계란 후라이. 짜잔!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골고루 맛있게 냠냠. 냠냠냠냠 꿀꺽. 야채를 먹어야 튼튼해져. 물도 먹고. 응, 나도 배고파. 나도 같이 먹자. 자, 여기 우유 먹어. 맛있다. 맛있어. 꿀꺽꿀꺽. 여기 당근도 먹어봐. 골고루 먹어야 튼튼해져. 난 아직 아가라 이빨이 없는데. 어떻게 씹어 먹어? 그럼 우리 이제 나가서 놀까? 그래.